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침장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큰 폭의 조정을 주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 업비트에 있는 IQ 코인이 빗썸에 원화 상장을 한다라고 공지를 했는데요. 자, 상장 시간은 오후 2시이고요. 그리고 입금 시간은 오후 12시부터 지원될 예정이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빗썸에 상장하고 나서 방향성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자, 특히 IQ코인은 최근에 인공지능 메타로 분류가 되면서 저점 대비했을 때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자, 아직까지 이평선 정배열 구간 유지해주면서 오늘자 약 3%가량 급등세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비트가 불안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 라인을 잘 지지를 해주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특히 여러분들 올해 4차 반감기가 도래하는 4차 불장이잖아요. 올해 불장은 여러분들께 둘도 없는 기회가 될 건데요. 자, 특히 코인 초보자분들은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요. 저희 회원방에서 이렇게 현물 종목 정보와 그리고 타점 정보, 적정 매도 가격까지 다 추천받으시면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고요. 특히 최근에 인공지능 관련 대장 코인으로 이 델리시움 코인을 저희가 월초에 잡아드렸었는데요. 자, 평단가 37원에 잡아드렸었고요. 지금 현재 익절하시긴 했지만 계속 홀딩을 하셨다면 이 가격 대비했을 때 최고 고점까지 간다라고 하면 거의 30배 이상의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자, 그만큼 저희가 저희 회원방에 경제 투자 전문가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 자, 차트 분석과 종목 분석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적 분석 등을 통해서 어떤 블록체인이 향후에 대장 블록체인으로 선정될 가능성이 존재한가, 그리고 향후에 비트코인 시황 정보뿐만 아니라 경제지표 발표 일정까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해서 대응 자료를 마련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과열 양상을 보이면서 이제 큰 폭의 하락장이 조만간 올 수도 있는데요. 자, 관건은 3월 21일자에 있는 FOMC 발표 결과인데요. 자, 만약에 하락장 왔을 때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신다면 멘탈 다 털리시면서 정말 하루 종일 우울증에 시달리실 텐데요. 자, 저희 방에서 이렇게 하락장 왔을 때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반대 포지셔닝 숏 타점까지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선물하시는 분들 용어가 굉장히 낯설고 그리고 레버리지 얼마로 설정해야 되며 어떤 종목에 얼마만큼 비중을 들고 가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회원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정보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이런 솔루션들 다 무료로 진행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참여 안 할 이유 없다고 보고요. 자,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큰 수업료 지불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희 방에서 안정적인 종목 추천을 받으시면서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 타점 정보까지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기회비용이 낮잖아요. 추가적으로 정말 직장인 평균 월급이 거의 300만원 정도라고 치면 그 중에서 월세나 관리비, 생활비 다 제하고 나면 정말 남는 돈이 없는데요. 자, 그 중에서 10만원 정도만 한번 투자를 해보십시오. 저희가 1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목표 기간은 한 달 정도로 잡고요. 자, 1000만원 만드시면 다시 10만원은 재투자하신 다음에 990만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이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영상을 찍는 도중에 IQ 코인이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약 6%가량 상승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6% 이상 껴있기 때문에 자, 변동성이 매우 큰 상황이고요. 자, 이 IQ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기반의 온라인 백과사전 관련 코인이고요. 그리고 모든 지식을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고자 하고 누구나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치를 제공하는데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한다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특히 IQ코인이 최근에 인공지능 관련해서 인공지능 기반의 비서 서비스를 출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인공지능 메타로 분류가 되면서 큰 폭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IQ 상장 거래소 보시면요. 업비트 비중이 74.4%고요. 바이낸스가 13.1%고 EX마켓 2.7%고요. 그리고 나머지 거래소에 골고루 거래되고 있는 상태죠. 자, 그리고 현재 시총은 약 3,575억 원 수준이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 IQ 코인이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을 위한 세계 최초의 인공지능 비서인 IQ GPT 챗봇이 공식적으로 onboarding이 되었기 때문에 특히 인공지능 시장이 내러티브 관점에서 저는 단기간에 절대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특히나 자, 미국 최대 이 GPU 전문 회사인 엔비디아가 오는 18일부터 21일 사이에 이 GTC 컨퍼런스를 개최하기 때문에 자, 지금도 이제 개최 진행 중이죠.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 블록체인들이 GTC 컨퍼런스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급등세를 보이다가 큰 폭의 조정을 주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관건은 3월 21일자에 있는 미국 FOMC 발표인데요. 이때 발표 결과에 따라서 향후에 큰 폭의 상승장이 올지 아니면 대세 하락장이 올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3월 21일자에 있는 이 FOMC 발표 결과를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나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하는 기간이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큰 폭의 조정을 보이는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전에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을 다 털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반감기가 도래하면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게 맞지만 세력들은 절대 기부천사가 아니고요. 개미들을 다 털어내야 더 크게 급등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장에서 혼자 투자하셔서 큰 손실 초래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아까 운영하고 있는 회화방에서 상승장에서는 더 높은 레버리지 쓰면서 더 큰 수익을 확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하락장 왔을 때도 저희가 숏 포지션, 반대 포지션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조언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고요. 자, 그래서 위에 번호로 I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방에서 무료로 경제적 자유 이뤄가실 수 있는 기회를 선점드리겠습니다. 혼자 투자하시면서 큰 손실 초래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손은 누구보다도 소중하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이 아이큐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